그림 가와 같이 무한히 긴 직선도선 PQ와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원형도선 R이 XY 평면에 고정되어 있다. PQ에는 세기가 각각 I0, 3I0인 전류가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흐른다. 그림 나는 가에서 Q만 제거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의 A에서 PQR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서로 반대이고 자기장의 세기는 각각 B0, 2B0이다. 자, PQR의 가와 나에서 PQR에 의한 자기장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D분의 I0 직선도선에서 이거를 B로 표현을 해볼게요. 자, 가에서는 P에 의해서 나오는 방향으로 B, Q에 의해서는 3배죠. 전류의 세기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3B가 되고요. 자, 여기서도 나에서도 마찬가지죠. 변함이 없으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B. 그 다음에 Q는 나에서 제거했고요. R에 의해서는 BR이라고 해봅시다. 자, 근데 가와 나에서 방향이 서로 반대라고 했어요. 그러면 BR이 들어가는 방향이면 가는 들어가는 방향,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고 나가 나오는 방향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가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이 더 크죠. 근데 가에서 더 자기장이 약하다고 했으니까 BR은 나오는 방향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3B가 더 크다는 얘기, 들어가는 방향. 여기는 둘 다 나오는 방향이니까 나오는 방향 반대가 되겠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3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R. 자, 요거에 두 배 해준 게, 자, 나에서 B 플러스 BR이란 얘기입니다. 이 방향은 안 따진 거 세기로만 한 거예요. 절대값 계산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4B 마이너스 2BR는 B 플러스 BR. 자, 계산하면요. 3BR은 3B니까 BR은 B가 되겠네요. 자, 여기다 B를 넣으면요. 자, 여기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B, 여기는 나오는 방향으로 2B가 되는데 B0, 2B0라고 했으니까 B가 B0가 되네요. 자, 보기 봅시다. 가에서 Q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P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의 3배다. 거리는 같고 전류가 3배니까 자기장의 세기가 3배가 되겠죠. 나에서 PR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XY 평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아니라 나오는 방향이 돼야 되겠죠. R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아까 B라고 했는데 B가 B0라고 했죠. 그러면 세기는 B0이다. 맞는 보기죠. 기역 디귿이 맞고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